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2년 7월 5일 화요일, 음력으로는 6월 초일입니다.
아래 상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자치주 창립 70년 내 연변공업은 여러 가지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꾸준하게 발전해왔습니다.
단년래 우리 주는 공업화와 산업화 발전 추세에 순응해 공간 포치가 합리적이고 산업 특색이 뚜렷하며 업종이 앞다투어 발전하는 공업화 새 구도를 구축했습니다. 당면 연변은 식품, 연초, 의약, 장비 제조, 에너지 광산, 목제품 가공, 방직 복장 등 기간 산업과 우세 산업이 함께 발전하는 양호한 국면을 형성했습니다.
길림 오동약업 집단은 연변 의약산업을 대표하는 기업입니다. 회사의 안심보뇌액 제품은 전국에서도 유명합니다. 오동약업 집단의 전신은 1957년에 설립한 국영 연변 도나 녹장인데 1981년에 오동제약 공장이 설립됐고 1993년 3월에 길림 오동약업 집단 주식유한회사로 체제 개혁을 했으며 1996년 10월 28일에 심수증권거래소에 공시 상장했습니다. 다년간 오동집단은 사람을 중시하고 약에만 전념하는 핵심 가치관을 받들고 산업 플러스 금융 이륜구동 발전 전략을 견지하면서 점차 의약, 증권, 광산 채굴, 도로 건설을 일체화한 주식 소유 지배형 집단 상장회사로 발전했습니다. 1998년 9월에 설립된 길림 오동약업 집단 연길 주식유한회사는 길림 오동약업 집단의 자회사로 현재 국내 일류의 GMP 표준 작업장, 국제 선진 생산라인과 검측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으로 약품 연구개발, 생산 경영을 일체화한 현대화 제약기업입니다. 2015년 7월 16일 습근평 총서기는 연변 시찰 시 이 회사 생산라인을 둘러보면서 제약기업마다 반드시 사회 책임을 참답게 이행해 알알의 약이 안전하고 믿을 수 있으며 시름 놓을 수 있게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동인들은 총서기의 간곡한 당부를 명기하고 실속 있게 시달함으로써 생산하는 약마다 모두 안전하고 믿을 수 있게 담보했습니다. 아울러 신제품을 꾸준히 연구 개발하고 기존 제품을 승격시켜 질과 표준을 높였으며 시장 경쟁력을 한층 제고했습니다.
效益这一块，当时成立的时候呢，销售收入才7000万的规模，到“十三五”我们就达到了年收入13个亿的规模。尤其我们制药企业在坚持创新研发这方面呢，始终走到前面，研发了接近20几个新药，极大的提升了市场的竞争力。
현대 기업의 발전은 과학기술을 떠날 수 없고 제품을 끊임없이 승격해야만이 더 좋은 발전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연변 룡천 포장기계 유한회사는 원래 1960년에 설립된 연변 조양천 뜨락도르 수리 제조 공장으로 처음에는 부품밖에 생산하지 못했습니다. 지난 세기 70년대 말에 국내 첫 대의 압축 공기동력 포장기를 생산해서부터 자주 개발하고 자체 지적재산권을 보유한 고성능, 고품질 전자동 묶음 포장기를 생산하기까지 회사는 언 60여 년 발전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회사는 작던 데로부터 규모가 커졌고 실력이 약하던 데로부터 강해졌으며 지금에 이르러 야금 포장기 연구 개발에 전념하면서 국내 동종업계 선두주자로 발돋움했습니다.
现在我们是国内，应该是专业生产打包机的规模最大的企业，也是品种最全的企业。1996年改制成股份制企业，97年成立了咱们吉林省的第一个独立研究所，就是我们的也是我们现在中国的这个，唯一的一个专门的冶金包装的研究所。
이 회사는 2020년에 국내 첫대 광륜 아연도금 강철 파이프 자동 포장기를 생산해내 업종 표준을 제정했는데 이는 국내 공백을 메웠습니다.
国家要求一定要这个进口设备能国产化的就要国产化，所以这也给我们带来了很大的一个机遇，也是我们这个业务增长的很重要的一个点，就是靠我们的这个研发，把我们这个自动设备这个领域提高了，所以才能保证我们的一个业绩的上涨。
연변 룡천 포장기계 유한회사는 국유기업 개혁의 열조 속에서 혁신 발전, 예의 진취에 주력하면서 국유기업 개혁, 나아가 동북 로공업기지 진흥에 좋은 경험을 제공했습니다. 단연래 우리주는 투자 견인 역할을 두드러지게 하면서 적극적으로 전략 투자자와 우세 브랜드 기업을 유치했습니다. 2009년 자흠 초원약업이 연길 공업집중구에 자리 잡았고 2012년 안도 장백산 광천수 산업단지가 정식으로 설립되면서 농심, 항대 등 유명 광천수 기업들이 륙속 들어섰습니다. 2013년 연변주는 공업 및 정보화부로부터 국가 제일진 정보 소비 시점 도시로 확정됐습니다. 2014년 연변은 성공적으로 제1진 광대역 중국 시범도시로 됐습니다. 우리 주에서는 대외 통로 개척에 전력을 다하고 전주 범위 내에서 각종 단지의 건설을 가속화하는 한편 수출 가공, 현대 봉사, 전자정보 등 중점 분야를 들어주고 중대 산업 대상을 적극 유치했으며 산업기지 건설을 가속화하고 산업군체의 발전을 추진했습니다. 신에너지 자동차, 전자정보 등 신흥산업은 연변 공업 발전에 새 동력을 부여했습니다. 공업경제가 안정적으로 발전하면서 연변 종합경제 실력이 대폭 향상됐습니다. 지난해 12월까지 전주 규모 이상 공업기업은 288개, 자산은 도합 901억 8천만 원에 달했습니다. 지난해 공업 총생산액은 동기 대비 14.2% 상승해 공업 총량이 장춘시와 길림시에 이어 전성 3위를 차지했습니다.
성 제12차 당대회 참가했던 우리주 당대표들은 각자의 사업 일터에 돌아온 후 연일 대회 정신을 신속히 전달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사업 실제와 결부해 대회 정신을 둘러싸고 감수를 말하고 미래 발전을 의논하면서 실제 행동으로 구체적인 사업 가운데서 대회 정신을 시달했습니다.
훈춘시 하다문향 중평촌에서 성 제12차 당대회 대표이며 훈춘시 하다문향 중평촌 부녀연합회 주석인 맹번아가 촌민들과 한자리에 앉아 당대회에 참가한 심득과 감수를 나누고 있습니다. 보고에서는 빈곤해탈 난관 공약과 향촌진흥을 여러 차례 언급하고 빈곤해탈 난관 공약 성과 공고화와 향촌진흥 장원 발전 실현에 대해 명확한 방향과 요구를 제기했습니다. 이는 맹번화와 촌민들이 가장 관심하는 화제였습니다. 당대회 정신을 참답게 학습한 후 모두는 새로운 시기에 새로운 조치가 있어야 한다면서 향촌이 아름답고 농민이 부유하려면 반드시 당대회 정신을 인도로 자체 발전 실제에 의탁해 행복하고 부유한 중평촌을 가꿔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党代会报告指出，5年来，我们精准施策，攻城拔寨，坚决打好打赢脱贫攻坚战。这一点我深有体会。我们农村已经彻底甩掉了贫穷帽子，走上了小康生活。在接下来的乡村振兴工作中，我要把党代会的精神和我乡和我村的实际工作相结合，带领村民着力发展机械化新农业，拓展农民的收入渠道，大力发展乡村旅游和生态农业，真正让党代会的声音和惠农政策在珲春落地生根、开花结果。
성 제12차 당대회 대표이며 왕청현 중리병원 부원장인 류효평은 가장 빠른 시간에 회의에 참가한 체득을 주변의 동료들한테 전했습니다.
报告总结了我省过去5年取得的辉煌成绩，锚定了未来的发展目标。特别是在报告开篇对广大医务人员的白衣执甲、逆行出征，以大爱无疆、医者仁心、呵护健康、敬畏生命的伟大抗疫精神给予了高度的肯定。这将激励我们继续秉承人民至上、生命至上的宗旨，坚决打赢这场疫情阻击战。
성 제12차 당대회 대표이며 도나시 대석두진 3도 하자촌 당지부 서기 겸 촌민위원회 주임인 곡봉걸은 다년간 기층에서 삼농사업, 향촌진흥을 위해 자신의 열정을 불사르고 있습니다. 대회가 폐막된 후 그는 촌에 돌아와 촌 2개 위원회 성원 및 당원들에게 선전 강연을 했습니다.
我一定把党代会的报告学习好、宣传好、落实好，在乡村振兴方面带好队伍，发挥党支部的战斗堡垒作用，把产业扩大规模，以饱满的热情迎接党的20大胜利召开。
성 제12차 당대회 대표이며 도나시 문화관 관장인 조남도 인첨 대회 정신을 전달했습니다.
报告中多次提到了文化工作，给我们基层文化工作者鼓舞了士气，指明了方向。下一步，我们将不断完善公共文化服务体系，打造更多的精品节目，讲好敦化故事，建设文化数字化建设设施和服务平台，让敦化人民享有更加充实、更为丰富、更高质量的文化生活，将是我们的工作目标，为敦化发展贡献我们自己的力量。
아래 완정하고 정확하게 전면적으로 새 발전 리념 관철에 경제 고품질 발전 추동하자란 제목으로 된 길림일보 논평을 간추려 방송해드리겠습니다. 글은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성 제12차 당대회에서는 향후 5년간 7개 방면의 중점 임무를 포치했습니다. 그중 첫 번째 방면에서 완정하고 정확하게 전면적으로 새 발전 리념을 관철해 경제 고품질 발전을 추동할 때 대한 임무 목표를 정했습니다. 이는 습근평 총서기가 길림성 시찰 시한 중요 연설 중요 지시 정신을 깊이 학습 관철하고 오늘 내 전성 사업 성과와 경험을 총화한 토대에서 내린 과학적 논단입니다. 우리는 그 중대 의의와 과학적 내포를 깊이 터득하고 새로운 발전 리념을 경제사회 발전 전 과정에 확고부동하게 관통시키며 현대화 경제체계를 다그쳐 건설하는 데 공을 들여 더욱 높은 질과 효율, 더욱 공평하고 더욱 지속 가능하며 더욱 안전한 발전을 끊임없이 추동해야 합니다. 당면 길림진흥 발전은 여전히 바위를 굴려 산에 올리고 언덕과 고개를 넘는 중대 고비에 처해 있는 바 전진의 길에서 여전히 많은 문제에 직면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근본은 새 발전 리념의 인솔 역할을 충분히 발휘하고 새 발전 리념을 발전의 전 과정과 각 영역에 관통시키는 것입니다. 완정하고 정확하게 전면적으로 새 발전 리념을 관철하는 관건은 고품질 발전 목표 임무의 중점을 파악하고 실속 있게 일하는 것입니다. 오직 새 발전 리념을 길림성 발전의 전 과정과 각 영역에 관통시키고 혁신을 제일 동력으로, 협조를 내생 특점으로, 녹색을 보편 형태로, 개방을 반드시 거쳐야 하는 길로, 공유를 근본 목적으로 부단히 촉진하며 부단히 발전 난제를 해결하고 발전 동력을 증강하며 발전 우세를 살리고 새 발전 국면을 다그쳐 구축한다면 기필코 사회주의 현대화 신길림을 전면 건설하는 정체론장을 엮는 데서 길림 고품질 발전을 추동해 새롭고 더욱 큰 돌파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연길시 쾌속 공공버스 BRT 대상 아스팔트 포장 작업이 이달 초 시작됐습니다. 시공 단위는 공사 길을 다잡고 시공 진척을 전력으로 다그치고 있는데 이달 말에 모든 작업이 전부 마무리될 전망입니다. 연길시 쾌속 공공버스 BRT 대상 1기 아스팔트 포장 전체 길이는 7.6km이고 쌍방향 도로 너비는 30m이며 도로 구간을 나누어 포장하는 방식을 취합니다. 당면 공원로 원천거리에서 진달래 북거리에 이르는 구간 단측 도로의 포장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대상은 투자 약 2억 8천만 원을 완수했고 시공 일꾼 170명이 동원됐습니다. 도로 공사면의 주선도 연석 깔기 작업이 이미 기본상에서 마무리됐고 인도는 90% 완수됐습니다.
부분적 도로 구간은 벽돌 부설을 하고 있으며 이달 말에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조명공사에서 가로등 기초는 이미 기본상에서 마무리됐고 가로등 기둥을 세우는 작업이 7월 말 전에 전부 마무리됩니다. 정거장 공사면에서 당면 이미 11개 정거장의 강철 구조 기둥 세우기 작업을 완수했고 부분적인 정거장은 주체 골조를 세웠으며 정거장 외부 장식이 한창입니다. 표지판, 정보표, 기계실 등 설비가 육속 들어오고 있는데 이달 말에 모든 설비의 설치 및 정거장 내부 장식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整个这个项目目前来讲的话呢，是现在已经完成了其他的大部分的这个包括排水呀、绿化呀这些都基本都完成了。现在就剩下呢站台工程、路面工程、人行道工程、路灯照明工程哈。然后呢，因为在铺设路面嘛，我们也是在尽量保证这个市民出行的这个前提下呢，分段施工。但是呢，占据了一部分这个道路进行施工嘛，所以说，还是呼吁一下这个驾车出行的这个朋友们哈，如果行驶到这个公园路路段的话呢，一方面呢是及时收听路况报道，第二个呢，请大家尽量的谅解。
1970년 10월 3일 유수천 발전소 첫 12,000kW급 일식 기계 설비가 송전망에 접속돼 발전을 시작했습니다. 1971년 1월 탄자니아와 잠비아 철도 건설에 지원한 도문 철도 분국 일꾼들이 출국했습니다. 1971년 훈춘 소서남 차금동광 건설을 준비했습니다. 1977년 10월에 생산에 투입돼 일간 처리 광량이 100톤에 달했습니다. 기업의 부담을 절실히 경감하고자 연길시 인력자원 및 사회보장국에서는 일전 정책을 기업에 보내주기 활동을 펼쳐 관련 기업 혜택 정책이 실제 시달되도록 주동하고 기업을 도와 어려움을 해결해 주었습니다. 활동에서 연길시 인력자원 및 사회보장국 사업일꾼들은 선으로 연길시 가흔 가사봉사유한회사, 길림 소면호 가사집단 주식유한회사, 길림 오동약업 집단 주식유한회사를 찾아 정책 선전을 진행했습니다. 그들은 좌담회 소집, 선전자료 발급, 문의 답변 등 형식으로 기업에서 관심하는 사회보험 참가 비용 납부, 실업보험 일터 안정 반환금, 청년 취업 견습, 직업기능 양성 등 최신 정책에 대해 해석했습니다. 특히 생산 경영에서 잠시 어려움에 처한 중소영세 기업들에 대해 납부 지원 정책을 실시하고 일터 안정 반환금 지지 강도를 강화했으며 기업에서 우대 정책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충분하게 활용하도록 도움을 줬습니다.
我们也享受了人社局这块的稳岗补贴这块呢，将近是20多万啊，这样式儿呢，对我们企业来说呢是非常非常的好，因为我们也见证了拿到这笔资金呢，最起码呢我们的员工稳定了，还给我们讲解了近期的这个人社局的一个新的一个政策，对于2022年的高校毕业生这块的啊，能得到1500块钱的返还。我们企业需要这种大学生来对我们的企业的一个助力。
人社部门呢，自从疫情发生以后，来我们企业了好多次，为了复工复产，然后今年呢也获得了一些稳岗补贴啊等等这些，然后以及在招用实习生这些方面的一些优惠政策。我们是一个劳动就业密集型的企业，因为用工量特别多。疫情来了以后呢，其实对企业的影响比较大的。那么人社部门这些次来送的这些政策，有效的帮我们化解了一部分危机。
오늘 주 기상국에서 발표한 기상정보에 따르면 고공 밀림층 영향과 점차 약해지는 태풍 차바가 환류 결합되는 영향으로 7일 아침부터 밤사이 우리 주에는 중등 정도에서 큰 비가 내리겠고 부분적 지역에 큰 비에서 폭우가 내리겠습니다. 강수는 주로 7일 오후부터 저녁까지 있겠고 전주 평균 강수량은 20mm 내지 40mm에 달하겠으며 훈춘, 화룡, 안도 남부 일부 지역의 강수량은 70mm 혹은 그 이상에 달하겠습니다. 이 밖에 8일 낮부터 10일까지 소나기 혹은 우레를 동반한 소나기가 있겠으며 북부 지역에 우레를 동반한 큰 소나기가 있겠습니다. 장마철에 들어선 이래 우리 주 룩의 강수량이 비교적 많은 데 비춰 기상부문에서는 각지에서 단시간 큰 강우로 인한 도시 침수, 경작지 침수에 주의를 돌리는 한편 중수하류 홍수, 산홍수 지질재해 방비에 주의를 돌릴 것을 건의했습니다. 이 밖에 또렷한 강우로 길이 미끌고 가시도가 떨어지기에 관련 부문에서 교통관리 통제를 강화해 교통체증을 완화하며 차량과 행인들은 안전에 주의를 돌릴 것을 건의했습니다. 9일 우리 주에 우레와 번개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므로 각지에서는 단시간 큰 강우, 우레 대풍, 우박 등 기상재해 대비에 주의를 돌려야겠습니다. 오늘 연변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더 많은 뉴스 정보는 연변 뉴스 애플리케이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